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아차 애플, 어, 협의가 중단되었다. 오늘 뭐 공시까지도 나왔는데, 아, 요번 자, 다시 한번 체크해 보고요. 하락의 주범이었죠. 자, 아스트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드디어 공급된다라고 합니다. 와, 백신이 이달 중, 설 이전, 그 다음 이달 중순, 그리고 계속 점점 뭐 지연되고 있는데, 아스트라제네카는 뭐 그래도 뭐 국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이제 어, 위탁 생산을 하다 보니 좀 공급이 좀 원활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식약처 문제가 좀 남아 있어서 이 부분 잠시 후에 체크해 보고요. 자, 영화 승리호가 이제 넷플릭스를 통해 글로벌 흥행이 지금 저 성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공지해드렸듯이, 어, 파이브지 관련해서 지난주에 칼럼을 기고했는데, 어, 올라오긴 오늘 올라왔네요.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자, 칼럼이 이렇게 올라왔으니 저희 그 채널 홈 오시면은 홈 영상 재생목록 그 중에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 클릭하시면은 공지사항을 다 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오셔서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링크까지 다 올려놨습니다. 친절하죠. 그래서, 어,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다우지수 사상 최고가 앞두고 이제 살짝, 어, 소폭 상승을 보였는데 이제 돌파 정도까지는 못 나왔고, 어, 소폭 상승 정도 나왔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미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나스닥이 끌고 가고 다우지수는 좀 딸려 올라가는 느낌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나스닥은 추세가 죽지 않는다. 지금 이십일선 한번 흔들기 나와도 바로 회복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탈했다라기보다는 잠시 이탈해서 이제 속임수 구간, 어, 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추세를 잘 만들고 있고 속임수 구간 정도만 나오지 실제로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 어, 지난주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은 뭐 가장 중심이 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겠지만 경기 회복되는 거는 사실 어, 조금 빨리 되느냐 늦게 되느냐 이 부분은 예측하는 거는 뭐 지금 당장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빠르게 진정되면은 빨리 회복될 것이고 조금 천천히 지금처럼 예상보다 좀 지연되고 있죠. 코로나가 지연되면은 조금 천천히 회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그냥, 아, 미국에서 계속 나오는 이슈는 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어, 일조 구천억 그 경기부양책이 통과되느냐 정도가 좀 큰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미국이랑 이제 이유랑 이제 정상회담 앞두고 이제 관세 일시 중지하는 거 검토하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좀 뭐 협의 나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뭐 소식 들어온 대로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경우는 뭐 확진자가 이제 이백팔십구 명으로 해서 이제 거의 삼 개월 만에, 거의 삼 개월이죠. 이백 명대를 이제 구경하게 되었는데, 어, 이게 뭐 계속 유지가 되고 좀 더 점차 안정화가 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빨리 지금 뭐 아홉 시 제한 뭐 이런 거는, 이런 규제는 전 세계에서 뭐 거의 없다시피 한 규제인데, 에, 빠르게 좀 해결이 돼서 우리 이제 소상공인분들 이제 좀 얼른 좀 이제 정상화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러시아 백신을 이제 도입하는 걸 검토한다라고 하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뭐 화이자에 대해서 이제 맞았는데 뭐 노르웨이에서 뭐, 뭐 문제가 나왔다, 뭐 아스트라제네카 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어느 정도 임상을 통해서 검증이 되고 각 국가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도, 공개되어 있는 것들도 일부 국가에서는 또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러시아 믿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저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러시아 거는 안 맞고 싶네요. 저는. 예, 이거는 뭐 개인적인 성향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화이자든 아스트라제네카든 뭐 모더나든 뭐, 뭐 알엔에이 쪽이 요즘에는 조금 대세인 것 같긴 한데, 일단 러시아 쪽, 중국 쪽은 개인적으로는 조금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뭐 요건 뭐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근데 뭐, 뭐 들어오면 맞긴 맞아야겠죠. <laughs> 어떻게든 백신, 백신이 돼야지 어떻게 좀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이십사 일 정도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공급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식약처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이제 분들께 이게 효과가 있느냐에 대해서 아직 <laughs> 정확한 판단이 내려지지 않았어요. 식약처에서 뭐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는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식약처에서. 근데 식약, 우리나라 식약처는 그래도 해외, 외국보다는 조금, 어, 그렇게 좀 빡빡하지 않은 편이라서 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육십오 세 이상 분들께, 어, 그렇게 권장하지 않는다 정도가 나오면은 아마 그 이하 분들, 어, 께 이제 공급이 되겠죠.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자는 계속 지연되고 있는데 뭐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화이자 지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야, 코백스랑 화이자랑 계약을 통해서 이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코백스랑 <laughs> 계약을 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절차가 좀 남아가지고 계속 지연됩니다. 원래는 처, 최초 물량은 뭐 설 이전에 들어온다라고 했다가 중순에 들어온다고 했다가 뭐 좀, 좀 더 뭐 조율이 돼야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 부분은 조금 지연될 것 같아요. 아스트라제네카만 한 백오십만 도스, 그러면은 이제 이 회 접종분이니까 칠십오만 명이 되겠죠. 그래서 백오십만 명한테 먼저 <laughs> 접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받을지, 아니면은 백오십만 도스로 이제 뭐 칠십오만 명 이렇게 해서 나눌지는 뭐 알아서 하겠죠, 그 부분은. 근데 봐야겠지만 이제 백오십만 도스는 이월 마지막 주에 공급이 뭐 확정돼 있다라고 하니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슈는.
수급 동향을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뭐 가장 뭐 관심 갖는 부분 중 하나인데, 외국인들 뭐 삼천오백억 이 정도는 이제 뭐 많이 매도했다고 생각이 안 드시죠? 조 단위로 워낙 매도하는 걸 최근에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아, 뭐 삼천오백억 정도면 아, 이 정도면 그냥 조금 매도했구나 정도로 받아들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매수자도 없고 매도자도 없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냥 순식간에 바뀔 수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그냥 오늘 시장도 좀 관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현기차 그룹만 좀 급락을 보이면서 지수 하락을 이끌었고 나머지는 그냥 좀 무난하지 않았나 정도로 보시면 되고, 콜옵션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차익 실현이 일부 계속 매도 나오면서 일부 차익 실현이 계속 나오죠. 생각보다 지수는 잘 보시면 오늘 뭐 영 점 구 퍼센트 밀렸다. 근데 잘 보시면 지수는 그렇게까지 밀리지 않아서 아직도 상단 부분에 있죠. 이 박스권이라고 보면은 어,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백오십 사이다라고 보면은 이 사이에서 박스권 그리는 거 상단에 있어요, 아직도. 그러니까 아직도 위쪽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어, 내일 모레 만기일까지 해서 이걸 넘어가느냐, 뭐 가능성도 있는데, 예, 뭐 굳이 이걸 모레까지 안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쉬다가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이상할 게 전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외국인들이 저 정도 매도한 거 포트폴리오 교체 구간이다라고 저거는 작년부터 이미 말씀드렸죠. 이월까지는 나올 수 있고, 보통 이월 둘째 주에서 한 셋째 주 정도 이, 이 설 연휴까지 껴있으니까 한 셋째 주 정도까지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 뭐 조금 길어지면 말까, 말일까지인데, 왜냐면은 올해는 연초에 매도를 안 했었죠. 그러다 보니 일월 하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좀 그 적극적인 포트폴리오 교체는 일월 하순부터다라고 생각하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한 이월 말까지 나온다고 해도 괜찮고, 뭐 이월 중순으로 해서 한 셋째 주 정도로 마무리하면은 예전과 뭐 비슷한 정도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주식 좀 매도하는 부분은 크게 문제 삼을 게 아니다. 저것 때문에 밀린 게 아니죠. 그냥 애플카 때문에 밀린 겁니다. 잠시 후에 주가는 보여드릴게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냥 이십일선 앞두고 돌파 못하고 지금 그냥 여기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밀리지도 않잖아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 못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하루하루 수익을 보고 싶으니까 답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밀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까 코스피도 이렇게 박스권 있으면 위쪽에 붙어 있죠. 코스닥 어때요? 이십일선에 붙어 있죠. 이렇게 안 밀렸잖아요. 육십일선으로 안 내려오죠. 그러면은 밀리지 않는다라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 아, 그래도 주가가 관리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급도 나쁘지 않고, 어, 지금 수급은 관망만 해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또 수급이 나쁘지 않다. 연휴 앞두고 여기서 물량이 쏟아졌다라고 하면은 지수가 급락이 나 한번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데 그런 움직임이 없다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밀리지 않는 것만 해도 지금 시장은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박스권만 유지해줘도 괜찮다.
자, 삼성전자 뭐 미국 오스틴 공장 얘기도 나오고 했는데 그냥 오늘 쉬는 날이었습니다. 삼성전자도 잘 보시면은 팔만 이천오백 원에서 팔만 칠천오백 원 사이, 요 사이에서 그냥 움직이고 있죠. 지금 요 삼성전자는 하단에 있는데 우리 지수가 넘어가려면 아예 삼성전자가 이 구간을 넘어서 구만 원대를 돌파해 준다라고 하면은 어딘가 주도주는 필요한데, 삼성전자가 됐든 하이닉스가 됐든 엘지화학이 됐건 아니면 뭐 언택트 쪽에 이 엔씨소프트나 뭐 이런 쪽이 됐건 어느 쪽이 됐건 시장을 좀 끌고 가줘야 됩니다. 언택트 쪽이면 엔씨 혼자 가면 안 되겠죠. 뭐 네이버나 카카오를 데리고 가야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주도주가 좀 등장을 해서 끌고 올라가야지 넘어갈 수 있다. 그게 아니면 코스피는 조금 쉬고 코스닥 쪽에서 분발을 해줘야 됩니다. 코스닥 쪽 같은 경우 셀트리온 그룹주가 좀 살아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파이브지랑 아이티 쪽 요렇게 살아나면은 그냥 뭐 코스닥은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가 연초에 워낙 급등을 해서 지금 쉬는 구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뭐 연휴 이후에 코스닥 쪽이 한 차례 좀 위쪽으로 어, 치고 달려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코스닥은 봄에는 어, 안 나오면 좋겠지만 봄에는 보통 한 번 정도는 조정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사보고서 제출하기 시작하면은 어, 투자 심리가 좀 흔들리는 경우가 많죠. 그 전조 증상으로는 매년 제가 뭐 한 사월 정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쯤에서 우선주 파동이랑 그리고 품절주 파동이 나온다라고 하면 아, 그 뒤에는 조정이 한번 나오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뭐 시간이 충분히 남아있고 그런 현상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큰 조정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유동성 장세라서 밑에 수급이 계속 받쳐주기 때문에 뭐 강력한 뭐 지수 하락은 안 나올 수 있는, 일부 종목별로만 이제 순환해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 공포감을 갖거나 할 구간이 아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뭐 쉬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마찬가지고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쉬는 날이었고 그냥 십삼만 원 쪽에 붙어가다가 좀 쉬는 거였죠. 자, 셀트리온 그룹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재료 노출되고 하면서 좀 쉬었는데 오히려 셀트리온 그룹 중 이제 매력적인 구간까지 오고 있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오만 원 저항까지 한번 돌파 시도 나오고, 그리고 나서 오늘도 한번 붙은 다음에 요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 나오고 이 양봉 하단까지 나왔죠. 그러면 가격적으로는 이제 슬슬 매력적인 구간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기아차죠. 자, 기아차 어, 하루 만에 한 십오 퍼센트가 밀렸습니다. 자, 기아차 같은 경우는 뭐 예견된 일이에요. 주말에 이제 협상이 중단됐다라고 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말씀드린지 다 기억하실 거예요. 지난주 중반 이후부터 계속 이 관련주들, 애플카 관련주들 조금은 덜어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좀 과열 구간에 들어간 종목들이 많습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뭐 구영테크라던가 동원금속, 케이비오토시스, 뭐 아진산업 이런 종목들 뭐 계속 뭐 말씀을 드렸어요. 화신도 그렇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만약에 뭐 협상이 어느 정도 뭐 진행된다 이래도 한 차례는 이제 과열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쉬어야 되는 거고, 이번에는 그냥 제로 자체가 잠정 중단이다라고 나왔으니까. 근데 이 중단이라고 하는 게 너네랑 앞으로 얘기 안 해, 우리 절교야, 이게 아니에요. 이 절교한다가 아닙니다. 잠깐 중단, 현재는 중단돼 있다라는 거 언제든지 다시 얘기할 수 있고, 지금 여러분은 잘 생각해 보세요. 현대차 그룹에서 어, 현대차 그룹에서 이제 기아차 쪽하고 해서 애플하고 해서 뭐 협의 중이다, 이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왔죠. 뉴스 언론을 통해서. 그럼 현대차 쪽도 그렇고 애플 쪽도 그렇고 부담이 돼요. 이렇게 집중받으면서 계속 진행되는 걸 원하지 않아요. 어, 원하지 않아요. 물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어, 그런 개념이죠. 애플이라는 이 이름을 어, 업어가면서 가는 거는 이제 좀 좋은 효과가 나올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현대차가 뭐 하청업체처럼 이렇게 들어갈 이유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조율이 쉽지 않을 거다라고 기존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현대차보다는 또 노조도 어마어마하잖아요, 현대 쪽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아차 쪽으로 이제 좀 넘어가 있는 그렇게 돼 있고, 기아차가 또 이제 미국의 공장이 또 이제 애플이랑 또 협력할 수 있는 위치에 또 있다 보니까 어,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공장 주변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너무 시나리오가 막 흘러가니까 어, 양쪽 측에서, 기업 측에서는 조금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너무 공개되는 것보다는 만약에 잠정적 중단이다라고 해놓고 그냥 비밀리에 에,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고, 이게 아예 뭐 절교다라고 했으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기아차가 어디까지 밀려야 돼요? 이렇게 밀려요. 여기까지 내려왔어야 돼요. 여기까지 내려와도 이상할 게 없어요. 왜? 애플카 때문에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애플카 때문에 올라간 건 내주는 게 맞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사이 요 정도 박스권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적어도 이거는 이탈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이탈 안 하고 있죠. 지금 하루 오늘 적어도 단기적으로라도 이탈을 해야 되는데 오늘 이탈 안 하고 있죠. 이십일 선 정도 붙여놨죠. 그럼 언제든지 조정받을 수 있는 정도까지만 내려온 거예요. 그럼 생각보다 안 밀린 거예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올라간 게 이미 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올라간 거에 비하면은 생각보다 덜 밀린 거야. 아직도 상승된 거 한 절반 정도는 남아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게, 어, 이제 기아차를 들고 계시는 분들이다, 혹은 매수를 노리시는 분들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지금 뭐 떨어지는 칼라를 지금 잡으실 것까지는 없는 것 같고, 좀 안정화된다라고 생각되시면은 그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뭐 굳이 지금 뭐 이렇게 밀려 있는데 아직도 이제 기존에 들고 있다가 수익이 많이 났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셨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한 사만 원대에서 매수했다. 근데 수익이 많이 났는데 지금 밀렸다. 이거 매도해야 되냐? 저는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기아차가 여기까지 올라온 게 순수하게 애플카 때문에만 올라온 건 아니에요. 이만큼은 애플카 때문에 올라온 게 맞지만, 기아차는 지금 현대차 그룹 자체가 지금 전기차 쪽으로 해가지고 어, 선회를 잘하고 있잖아요. 수소차도 뭐 잘하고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쪽으로 해서 교, 이 바뀌어가고 있는, 탈바꿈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이렇다라고 하면 기업의 어, 뭐 가치가 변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너무 애플 하나에만 의존할 이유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 정도로 현기차가 작은 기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잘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중단된 건 타격은 맞습니다. 타격은 맞지만 이걸 다 내주지 않았다라는 것. 그리고 현기차는 지금 성장을 다시 한번 제이의 도약기를 노리면서 성장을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음, 조정 구간은 오히려 좀 쉬는 구간까지, 기간 조정까지 좀 지나고 나면은 다시 뭐 관심을 가져볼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어, 단기적인 그 말씀드렸던 부품주들 급등한 종목들 있죠. 예를 들면은 어, 대표적인 종목으로 저희가 뭐 구영테크라던가 이런 종목들 많이 설명드리는데 경고 과열 들어가 있는 종목이잖아요. 이거 주-, 어, 더 올라가면 중단 거래 정지됩니다라고 말씀드렸죠. 단일가 매매에 거래 정지됩니다 말씀드렸는데 금요일부터 이미 나, 뭐 나왔잖아요. 이렇게 금요일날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하한가로 다시 한번 밀렸고, 고점 대비해서 하한가 맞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밀렸고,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어, 다음날 제가 그 말씀드리고 목요일날 말씀드리고 매도 안 하-, 정리 안 하신 분들은 굉장히 뭐 피곤한 이제 이틀을 맛보셨겠죠. 금요일하고 오늘. 그러니까 과열권에 들어간 종목들은 매수가 아니라 정리 구간으로 보셔야 되고 분할 매도라도 하세요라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구영테크뿐만 아니라 뭐 동원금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동원금속도 잘 그래도 금요일 날은 그나마 조금 버텼었는데, 밀리긴 했지만 그나마 좀 버텼었는데 오늘 뭐 아주 뭐 급락 보였죠. 비슷하게. 케이비오토시스 같은 경우도 수요일날 또 목요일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올라간 다음에 또 오늘 뭐 그 금요일까지 한 차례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은 있었지만, 이때 만약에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은 어 이제 오늘 같은 날은 다시 한번 뭐 수익 봤던 거를 대부분 내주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아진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리고 당연히 뭐 현대차 그룹은 다 밀렸습니다. <laughs> 어, 이거는 이제 그 현대차 그룹 자체에서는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근데 현대차도 보시면은 하단 쪽은 어떻게, 어떻게 잘 뭐 어느 정도는 좀 유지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죠. 보시면은 이십삼만 원 부근 요 구간은 유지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밀릴 정도까지만 밀렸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 현대차, 뭐 기아차 쪽은 밀릴 정도까지 밀렸다. 현대모비스나 위아나 뭐 이런 쪽도 당연히 뭐 크게 밀리는 게 마찬가지고. 근데 기존에 있던 구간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박스권 만들고 있죠. 현대위아 어때요? 현대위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과하게 급등했었는데 이 부분 과열을 시키는 움직임 보이면서 좀 밀린 정도지, 이게 뭐, 뭐 추세를 뭐 아예, 아, 이건 추세가 좀 너무 가파랐으니까 이 흐름 자체를 꺾어서 아예 뭐 하락으로 뭐 저 아래까지 뭐 내려꽂혀서 이만큼 내려온 거 아니잖아요. 그럼 생각보다 덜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예 업계에서는 이번 잠정적 중단이 아예 끝났다라기보다는 그래도 뭐 추후에 얘기가 나오든 아니면은 적어도 애플이 아니어도 현대차가 이런 정도의 제한을 받을 정도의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은 인정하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이렇게 길어질 줄 알았으면 영상을 따로 하나 빼드릴 걸 그랬네요. 자, 케이알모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 부품 업체죠. 그린모빌리티의 지분을 오십 점 구 퍼센트 취득하면서 최대 주주에 등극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친환경 쪽으로 해서, 어, 뭐 좋다라고 하면서 전기차 쪽으로 해서, 어, 이렇게 모멘텀이 살아나면서, 어, 기존에 못 넘어가던 이 저항 구간을 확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은행주가 오늘 순환매가 좀 나왔습니다. 하나금융지주나 이런 은행주가 순환매가 나오면서 지수를 잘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은행주 뭐 하나금융지주 올라와주고, 하나금융지주는 이제 삼만 육천오백 원 유지해주면은 당분간은 조금 볼 수 있지 않나. 삼만 육천오백 원 이탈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소폭 올라오면서 그래도 이십일선 정도는 올라왔고 육십일선까지는 넘어가지고 이 삼만 삼천 원대를 넘어가주는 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행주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좀 순환매가 나오면서 말씀드렸듯이 지수는 좀 잡아두고 일부 종목들을 조금 조정을 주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 호조 기업들은 많죠. 한국타이어, 어. 자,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어, 뭐 좋은 모습 보였고, 아프리카티비나 뭐 롯데케미칼 많죠. 아프리카TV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지금 실적 호조 혹은 뭐 분기별 혹은 연도별 그리고 영업이익별 뭐 이렇게 해서, 어, 실적이 뭐 계속 좋게 나오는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본다? 급등했을 때 쫓아가는 게 아니고 뭐 급등한 후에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기다려 보시면은 이렇게 쉬는 구간이 이렇게 나온다. 그럼 그 내가 원하는 가격권까지 내려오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모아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롯데케미칼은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얘가, 어, 들어올랐는데, 어, 롯데케미칼만 못 올릴 리는 없죠. 업황이 대한유화나 롯데케미칼이나 뭐 금호석유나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지, 금호석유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어, 특히 대한유화랑 롯데케미칼은 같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지, 겹치는 사업부가 많기 때문에 얘만 소외되기는 사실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롯데그룹에서 이 케미칼 쪽으로 화학 쪽으로는 계속 이제 투자를 뭐 잘하고 있고 육성을 계속 잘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도 뛰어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얘만 눌려있을 이유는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렇게 실적 얘기 나오면서 이십구만 원을 넘어갔습니다. 이십구만 원만 유지해주면은 롯데케미칼은 좀 더 보유해도 되겠죠. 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뭐 사상 최대 매출 뭐 얘기 나오면서 어, 뭐 상장 후에 급, 잠깐 급등 나왔다가 다시 뭐 바닥권을 기어 다니다가 어, 이제 사, 살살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실적 모멘텀 뭐 얘기 나오면서 최근에 이제 뭐 급등했던 부분 이제 원, 이 원하는 가격까지 뭐 쉬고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이 상승 흐름은 만들었는데 그래도 상승이 유지되지는 못했습니다. 시장이 좀 약하면서 참고하시고, 한섬 같은 경우도 어 오늘 뭐 좋은 모습 보였고, 어 그리고 이제 한국단자나 힘스, 힘스 같은 경우도 뭐 좋은 모습 보였죠. 힘스도 이제 이십일선을 드디어 이제 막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뭐 이 기존에 좀 한번 출발해도 되는데 좀 이제 뭐 좀 지루하게 좀 끌려온 종목이긴 한데, 어 이런 종목들도 이제 힘을 다시 한번 낼 수 있는 이제 실적 모멘텀이 들어왔죠. 한국단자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실적으로 해서 꾸준히 뭐 좋아지고 있었고 실적으로 다시 한번 뒷받침을 해줬는데 이러면은 어, 이제 이격이 좀 벌어지기 시작했죠. 만약에 한 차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거기는 이제 매도 자리고, 조금 천천히 간다라고 하면 그냥 추세적으로 쭉 보유해도 되겠죠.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 실적 성장이나 뭐 기대감이 된다라고 하는 조금 뭐 에스오일, 뭐 당연히 뭐 작년 워낙 안 좋았으니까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당연한 거고, 에스오일이 얘기가 나왔다라고 하면 당연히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현대기아차 그룹과 함께 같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현대차 그룹이랑 이제 얘기 나오면서 좋은 모습 보였죠. 거기에 이제 엘지화학이랑 협의 잘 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도 있었는데 그 부분에서는 또 오늘은 또 실망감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결과가 나오면 되는 거고, 오히려 차라리 엘지화학이랑 뭐 좀 금액이 좀 높더라도 합의가 되면은 이 악재가 해소가 되는 겁니다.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얘기가 계속 나오죠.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다음에 포스코인터내셔널이 급등하고 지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올해 굉장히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저는 상사업체 중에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제일 좋게 본다라고 그 누누이 뭐 최근에도 수차례 말씀드렸고요.
롯데칠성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고 뭐 한샘이나 뭐 굉장히 어려웠었죠. 한샘도 한동안. 그리고 한솔케미칼 같은 경우는 한번 좀 볼만한데 한솔케미칼도 추세를 예쁘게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가온미디어 작년에 조금 쉬고 있었는데 올해 다시 한번 뭐 살아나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격이 너무 과다해서 이제 보유하신 분도 한 차례는 정리하고 어, 좀 쉬는 구간에서 다시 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 인텍플렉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적 기대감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어, 기존에 한 차례 올라갔다 지금 쉬는 구간이다 보니까 오늘 실적 모멘텀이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어, 아이, 미리 반영됐잖아 라는 의미 쪽으로 해석되면서 살짝 밀려 내려왔죠. 그러면 만약에 얘가 어, 뭐 만 팔천 원 부근이라도 내려와주면 감사합니다 하면 되겠죠. 예, 참고하시고, 마지막으로 뭐 승리호 소식 뭐 말씀드리면은 대성창투가 이제 뭐 영화, 국내 에스에프 영화죠. 승리호의 넷플릭스 글로벌 흥행소 얘기로 해서 투자사로 부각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뭐 원래 창투사들이 원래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참고하시고, 어, 대성창투 말고도 이제 뭐 엔씨소프트라던가 뭐 이렇게 투자한 게 이게 한 백억 정도 투자했습니다. 어, 백억, 배급사 이 메리크리스마스에다 백억 정도 투자를 했고, 기업은행도 투자를 했고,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기업은행은 아까 말씀드린 은행주 순환매 모멘텀이랑 같이 엮인 거고요. 이십일 선만 유지되면 좀 보유할 만하겠죠. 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덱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승리 후에 이제 씨지 쪽을 담당을 했기 때문에 오늘 뭐 급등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었는데 칠천 원 유지가 안 됐습니다. 오늘 갭상승으로 출발한 다음에 쪼르륵 밀렸죠. 칠천 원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항이 칠천 원인데 뭐 넘어가는 올해 덱스터는 저는 기대감이 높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데, 그 후에 이제 덱스터가 좀 왜 이렇게 못 올라가나요 했는데 그 후에 다시 뭐 움직였죠. 덱스터 어, 좋은 종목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려서 덱스터랑 위지윅스튜디오 뭐 자주 말씀을 드렸죠. 브이에프엑스 쪽은 위지윅 스튜디오가 담당을 해서 어, 오늘 뭐 갭상승한 다음에 둘 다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내려와 주면은 오히려 가격적 메리트 그리고 과열을 시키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고 편안하게 이제 매수 자리를 뭐 잡을 수 있겠죠. 참고하시고, 엔씨소프트랑 이제 컴투스 같은 경우는 여기에 또 겹쳐서 신작 기대감까지 있습니다. 투자사 사실 엔씨나 기업은행 정도 되는 어, 이런 좀 사이즈가 큰 종목들 대형주 계열 쪽은 어, 이렇게 투자했다고 해서 뭐 대성창투처럼 뭐 덱스터 위지윅스튜디오처럼 갑자기 급등하거나 그런 일은 흔치는 않아요. 예. 최근에 뭐 엘지전자도 그렇고 뭐 현대차그룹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갑자기 대형주가 급등하니까 아, 대형주도 저렇게 평소에 움직이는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드문입니다. 몇 년에 한 번 나오는 일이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조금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주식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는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흔치는 않아요. 지금이 유동성 장세로 좀 특수한 장이라서 그런 겁니다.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대신 이제 그 이슈보다는 사실 엔씨소프트는 컴투스와 함께 이제 신작 기대감이 있으니까 좋아, 좋은 것인데 참고 정도 하시고 백오만 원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엔씨소프트는 이제 백오만 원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또 올해 백만 원 위에 안착될 가능성 높습니다. 백만 원대 갈 것 같습니다라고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뭐 백만 원을 이제 종가 기준으로도 뭐 안착, 어, 이 정도면 안착이, 안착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겠죠. 안착 가능성이 이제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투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신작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서머너즈 쪽하고 이제 확장팩이라고 봐야겠죠. 이렇게 골프 게임하고 이렇게 해서 어, 좋은 모습 보이다 보니까 어, 이제 이십일선 정도는 탈환을 했습니다. 컴투스가 너무 서머너즈 한, 한 가지 게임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이 올해는 좀 이제 돌파구를 찾아서 뭐 추가적으로 좀 성장 모멘텀을 찾기를 뭐 기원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오늘 이슈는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